굿.
고란이라면 가능.
Good. 다운받는 중 good. 훈련장 가볼까?
우리 라니 코라면 가능.
라니코.
라니코. 어 근데 방금 진짜 뭐였지?
근데 서버가 이상했나? 진짜 왜 그랬을까?
서버가 이상한 건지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그 뭐랄까? 어 뭐랄까? 그 컴퓨터가 아예 블루 스크린 떴어 방금.
음. 아 근데 이거 저거 좀 바, 이거 이거
그러니까 지금 나는 이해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
이거 스- 이거 키보드에서 하나로 다음 점프 구르기.
조금 당황스럽긴 하네요. <clears throat> 마이크는 안 터지지 지금?
네. 일단 취소 디콘 안 터져요.
음 그럼 그럼 됐다. 다시 다시 키면 되지. 아 좀 많이 당황스럽네. Dead Cycle. Dead Side Club. Yeah. Yeah. 내가 봤을 땐 그냥 전 전압 출력이 높아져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음. 왜냐면 지금 모니터가 세 개가 다 풀에이치로 돌아가고 있으니까 파워가 못 버텨서 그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는 한데.
아, 아 이건 몰랐네. 아 이건 몰랐네. 형 불 꺼진 방이 왜 있나 했는데
예.
그 위에 형광등을 깨는 거였네요.
아, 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등을 깬 거야?
네, 형광등을 깰 수 있는 방이 있어요.
등을 깬 거야? 아,
그러니까 애초부터 꺼진 방이 있는 것 같고 형광등을 깰 수 있는 방이 있는 것 같고.
아 그냥 등을 조진 거야?
네, 그 등을 깰 수 있는 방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캐릭터 잘 만들었다. <laughs> 뭐 하는 게임이냐고? 보면 알아. 지금 봐봐. 이런 게임이야. <laughs>
코디하는 게임이지. 코디 게임.
배그랑은 조금 다르지? 아 근데 확실한 거는 역캐는 진짜 확실히 이쁘게 잘 뽑혔어. 참고로 라니야, 내 캐릭터는 눈이 네 개란다. <laughs>
사륜안.
눈이 네 개여서 사륜안인 건 아니잖아.
<laughs> 다른 의미로 사륜안.
<laughs> 얘가 눈이 네 개가지고 사륜안인 건 아니잖아. <laughs> 그건 그냥 사안이잖아. <laughs> 겁나 웃기네.
오케이. 형 그거 알아요? 저 이백삼 등까지 올라갔어요.
<clears throat> 응?
이백삼 등. <laughs>
에반데?
<coughs> 이백 이백삼 등. <laughs> 아 한 판 할 때마다 어마무시하게 올라가요.
음... 적수가 없어서 그런 건 아니잖아.
예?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많이 하는 놈이 일 등 먹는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맘 먹고 맘 먹고 좀 박으면은 맘 먹고 시간 박으면 일 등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딱 딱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음... 아...
이게 뭐 점수가 떨어진다 이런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거면 괜찮긴 할 텐데. <clears throat> 아 이거 오버레이 꺼도 되겠다.
스콜.
아니구나.
라니님을 시켜야 되지? 라니님을 방패병 시키면 되나?
음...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laughs> 고기방 앞에 고기방 패쟁이로 바꿔 놔야겠다.
그렇지, 그렇지.
제가 보기에는 제가 어제 계속 스나를 들었잖아요.
응?
근데 보니까 일 등을 먹으려면 어차피 저게 있어야 돼요. 그 로켓 발사기나 유탄이나 로켓 발사기나 미니건이나 그런 그 제 특수총 있잖아요.
응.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게 있어야만 좀 일 등 먹기 일 등 먹기 편해질 것 같아요.
게임 평가가 처참하다고?
알바누 재밌게 하고 있는데.
처, 처참까지는 아닐 텐데.
검색해볼까? 데드사이드클럽.
처참까지는 아니지 않아? <clears throat>
평가 복합적인데? 모든 평가 복합적. 이 게임에 대한 사용자 평가 오백칠십팔 개 중 오십 퍼센트가 긍정적이라는데. 그렇게 평가 나쁘다는 얘기는 없는데요. 그냥 반반이에요, 반반.
잠깐만. 게임 좀 껐다 켜야겠다. 나쁘지 않은데? 다 받았다고? 그래? 그럼 라니아 저거 뭐지? 저거 좀 하고 와. 충전, 아 충전이란다. 그 뭐야?
튜토리얼?
튜토리얼 하고 와.
다른 건 몰라, 다른 건 몰라도 튜토리얼은 해야 돼. 음.
어차피 튜토리얼 이상 해야 넘어가지니까.
음, 어차피 튜토리얼은 해야 돼. 음. 어차피 해야 되는 거. 아. 지금 방송에선 게임 소리 적당한가? 내 마이크는 이- 잘 들리나 모르겠네. 지금 또 설정 또 건드렸는데. 아, 씨발, 그만 좀 건드리고 싶다 마이크. 하...
총을 안 쏘니까 사운드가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모르.
그러니까 마이크가 목소리만 안 씹히면 되거든.
괜찮은데요?
그래, 그럼 됐다.
아, 랭킹 이백삼 등. 야무지다 그냥.
auto grappling을 풀어야 되나?
준비 중이다.
auto grappling을 푼다고요?
음.
난 안 푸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게임 플레이.
음, 갖다 대나 grappling 범위 진짜 답 안 나오는데 이거 grappling을 풀면
음, 이게 좀 더 편한데?
auto grappling 풀 볼까? 나도.
음, 아 그러네. 이거 등을 꺼버리네. 등 끄는 방이 따로 완전히 나는 있긴 있네. 이게 심지어 런처가 저거야? 주무기가 아니라 보조무기야? 막 그렇게 세지는 않네.
뭐가요?
아, 떡배가 아니었네.
아, 미니건이 졸라 아프긴 아프네. 탄창도 졸라 많고.
음.
오케이, 대충 이 정도로만 하면 될 것 같고 가보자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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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를 살짝 바꿔봤는데, 음, 나쁘지 않구만.
<laughs>
좋아, 좋아. 음, 게이스럽구만. 튜토 끝났다고? 그래? 그러면은 이제
나 나가야지.
갑바를 초대하고. 왜 고라니가 없지?
밑에 있네요. 왼쪽 맨 밑에서 두 번째.
왜 고라니가 없지?
어, 저, 저 다시 해줘야 돼요.
다들 어서 오고. 음, 다들 어서 오고. 그러면은 우리 라니를 위해서 배, 배틀로얄 먼저. 원래 게임은 쳐 맞으면서 배우는 거였어. 그치 라니야? 네가 심지어 나한테 알려준 거야. 에, 제가요? 라고 하겠지 또.
이제 플레이 못 따라오면은 이제 뭐라 하면 되겠다.
이제 갈굴 게 생긴 거야. 넌 뒤졌다. 딱대.
플레이 못 따라오면 이제 뭐라 하면 되겠다.
<clears throat> 아, 라니야 근데 별거 없어. 오른쪽 핑으로 찍은 오른 오른쪽 마우스로는, 그러니까 이따가 맵이 나올 건데 로보토미 하듯이 그냥 그런 식으로 이제 블럭형으로 나와. 어, 게임 소리 존나 시끄럽네 이거.
어, 자, 게임 소리 생각보다 많이 시끄러운데? 인게임 들어오니까?
그러게.
아니야, 지금 보면은 이렇게 그냥 이게 핑을 찍을 수가 있단다. 하지만 우리는 어디 할 거냐?
어디가? 사 초밖에 안 남았는데?
여기 가자. 이제 찍은 데를 이제 우측 클릭하면 갈 수 있어. 어이씨. 아, 잠깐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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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사람.
아, 사람 있네. 야단났다. 형, 뒤로 빼야 돼.
어, 라니 총구였네.
잘못인데?
아군은 치료한다. 엄호해라.
섬광탄이다 이 개새끼들아.
다시 복귀합니다.
아이고. 내가 몸빵이 되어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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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 더럽히고 싶진 않았는데.
아, 라니도 죽었구나.
근데 이게 내가, 나도 같이 끌리는구나.
라니야, 이런 게임이야. 어때? <laughs>
중력장이 나도 같이 끌리네. 근데 꼴등 아니에요.
그러네. 그거 좀 꼴등이 아니네. 라니야, 대충 이런 게임인데 어때? 음...
와, 방금 육 등 한 판 했는데 이백삼 등에서 백칠십오 등 됐어. <laughs>
그게 맞냐?
세상 랭커 되기 쉬운 게임이네 이거.
대충 이런 게임이야, 라니야. 그러니까 마이크 좀 킬래?
좀 켜요 라니님.
입을 열어라!
하루 이틀이에요. 왜 수줍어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 그 진짜 내 캐릭터 어지럽네. 무슨 평가가 평가가 어떻길래 복합적까지 나오지?
언제부터 그렇게 수줍어했어?
아, 뭐 되게 다양한데? 음.
왜 나갔어요?
음? 나 나갔어?
네, 형 나갔는데.
나 안 나갔어. 빨리 초대해줘.
파티 리더 변경.
파티 리더 변경하는 게 있어. 어, 있네? 이게 왜 있지? 이거 근데 대회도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벌써 대회가 있어요?
음. 대기업분들 거 보면은 대, 그 뭐 뭐 시합 아니 뭐 대회 연습이랍시고 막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몇몇 분들은.
골치 아프네. 벌써부터 대회가 있다니.
어, 여기 가죠.
나 어디 가야 되지? 콜.
그리고 저 죄송한데 저 이것만 하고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일이 좀 생겼네.
아, 아예 방송을 방, 방송을 한다고요?
어, 어, 저 아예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럴, 그럴 수도 있죠. 와, 사람이다. 야단 맞네.
어디?
제 위치.
내 쪽으로 아예 올래?
와, 내가 너 내가 누웠네? 아, 패링 당해가지고 씨. 체력 얼마 안 남았어. 다 썼는데. 아, 쟤네들이 다 있구나.
일단 하나 땄고.
위에도 하나, 위에도 하나.
그러니까.
아군을 치료한다. 엄호해라.
내려와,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니야, 아니야. 쟤 잡아야 돼. 아, 씨발.
아, 세상에.
세상. 아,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급하게 볼일이 생겨가지고.
그럴 수 있죠.
내가 내일은 딱 아홉 시에 올게. 아홉 시부터 주어지자. 아, 죄송합니다.
얼른 얼른 가세요, 얼른.
음, 음, 음.